나 언니랑 베트남 갔다 온 것도 조금씩 편집하고 있었거든?
응.
근데 우리 <laughs> 둘 다 볼터치. 그때 호텔이 어두워가지고
우리 그때 약간 하늘. 아, 이게, 아, 맞아.
하늘이랑 뭐 언니 로즈야, 로즈야. 연한 것 같은데? 계속 말고 계속 말고.
맞아.
빡살났어.
아씨, 내 쿠션.
어머. 아니 어저께 우영우 보는데 소개팅하는 거 나왔잖아. 최악이더라.
맞아.
김민식입니다. 다람쥐.
뭐? 집에 불이 나? 기다려. 내가 가서 끌게.
와, 나도 근데 그러면 근데 어떻게 튀어? 학원에 무슨 일이 생겼다고 하면
너 얇은 브러쉬 있어?
얼마나 얇아야 돼? 뭐 하려고?
섀도우 얇게 그냥 눈꼬리.
갈색 하려고? 갈색눈이라서 갈색이 쩔어 있거든?
어, 꼭 좋아.
언니 이 앞모습 보여주고 싶다.
<laughs> 근데
날씨 좋은 날 같다.
아, 진짜. 제일 싫어, 진짜 제일 싫어. 너무 싫어. 다 왔다.
나 번호 내 생일이야.
진짜?
이거 봐.
저 굿즈 좀 보여주세요.
짐이 늘었어.
<laughs> 뒤에는 뭐야?
먹을게요. 알겠죠? 물 대신 원소주 먹을게요. 알겠죠? 괜찮네. 이거 왜 이렇게 쓰노 이거? 잠깐만. 기다려봐. 조용해라! 취했나봐. 당신들한테 그리고 이 원소주한테 씨 이거 뭐라고 내가 지금 취해가지고 랩이 잘 안 되네 오늘.
언젠가는 조금의.
아, 그거 찍었어?
아니, 안 찍었어. 찍을 걸. 따라따라따.
아니야, 요즘엔 두둥. 요즘 그거 아니야, 늙은아.
두루두루. 늙으나?
요즘엔 두둥이라고.
두둥이 뭔데? 넷플릭스야?
넷플릭스.
넷플릭스를 왜 해? 집 속에 안 돼. 넷플릭스 두둥을 왜 해?
아니, 요즘에는 뭐 열 때 나당 하는 거랬어.
두둥. 빨리 인사해. 무슨 떡볶이였지?
로제 떡볶이.
아니, <laughs> 가게 이름.
몰라. 여기저기 묻어.
주먹밥 만들어서?
모르겠어.
뭐 편하게 앉아있는 거야?
어, 나 너무 편한데? 너 코푼 너무 좋은 남자 같지 않아?
응.
아.
많이 넘어졌다.
근데 괜찮아. 방수되는 그. 얘 윤수랑 데이트할 때 자기 이상형이 왜 저래?
어딜 가 근데?
응.
뭐야 소름. 와, 제 표정. 표정 진절머리 난다. <laughs> 어? 야.
다 가고 싶어 했어. 근데 다 자기한테 마이너스가 될 거란 걸 알아서 안 간 거거든.
응. 그러니까.
근데 어떻게
내가 너무 즐겁게 있었나?
안 돼!
표정 봐.
훑어봤어.
무서워. 어, 진짜 합성 같아.
그니까. 안 죽고 싶어? 근데 왜 그래?
뭐부터 해야 돼?
이거 똑똑 두드려봐.
뭘? 이거?
땅땅땅.
오.
나도 해볼래.
우와. 오호. 나 이거 먼저 먹어볼까?
맛있어? 왜?
찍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, 빨리 먹어.
아니, 안 들어왔으면 어쩔 뻔했어? 맞네?
감사합니다.
중짜를 시켜놨는데 사장님이 1주년 기념이고 마지막 손님이라고 대짜로 주셨지.
짠.
짠.
내 거야. 너네 다 먹었잖아.
<laughs> 어머어머. <laughs> 진짜 웃기다, 영아. 고기 없으면 꺼져.
왜 풀 먹어? 고기 줄게.
소화가 안 되나 봐.
돈 벌러 가는 맘이네.
응, 돈 벌러 갈게.
딸내미 밥 챙겨주고 돈 벌러 가는 맘이.
엄마 밥 시켜놨으니까 밥 먹어.
응. 상담 잘하고 돈 많이 벌어와.
가야 되네? 혹시 뭐 놔두고 갔나 한번 가지고?
응.
시켜준 거지?
대가.
돈 벌고 올게.
응.